중요한지.
왜 중요하냐면 쌀 씻을 때 제일 처음에 마른 쌀을 딱 틀어가지고 씻을 때는 정수기 물로 한번 씻으라고 하잖아요. 아세요? 그냥 씻어도 돼요. 안 죽어요. 근데 <laughs> 웬만하면 그렇게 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 쌀들이 바짝 말라 있잖아요. 가장 처음에 빨아들이는 물이 깨끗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첫 물은 정수물로 하고 한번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수돗물로 하라고. 특히 또 이제 쌀을 불리게 되면은 그 불리는 물은 좀 깨끗한 물로 하라고. 불려지고 난 다음에 씻는 물은 그게 그렇게 많이 흡수를 하지 않는 거죠. 근데 아침 식사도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녁을 드시고 나서 밤새 이렇게 쫄쫄 굶었잖아요, 내 몸이. 어떤 혈당이든 바로바로 쫙쫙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는 상태가 딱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태란 말이죠. 근데 그때 굉장히 고당의 음료를 콸콸콸콸 부어준다. 음료는 심지어 내 입에서 위까지 가는데 몇 초도 안 걸리잖아요. 근데 그렇게 부어버리면은 쫙쫙 흡수가 되는 거죠, 혈당으로. 그러면서 인슐린도 빠르게 오르고 또 빠르게 떨어지면 그만큼 빨리 허기가 지고. 근데 아침 전체 그래프로 봤을 때 이것도 제가 제 몸에 실험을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아침 첫 끼를 안정적인 그래프로 시작을 하면 하루 종일 좀 안정적인 그래프로 가요. 왜냐면 많이 떨어질수록 더 허기가 빨리 지고 식욕이 요동치고 요동친 거에 또 충실하게 고칼로리나 고당 식품을 먹으면 그 다음 끼니가 또 식욕을 컨트롤할 수 없게 되고 이렇게 식욕을 내가 관리하기가 힘들어지는, 어려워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는 왜 이렇게 군것질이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하시면 군것질을 먹었기 때문에 군것질이 먹고 싶은 건 아닌지도 생각을 해봐요.